메꽃과의 한해살이 풀인 이 풀이 새깃 유홍초입니다. 새깃 유홍초는 잎 모양이 새의 깃털을 닮았다 하여 새깃 유홍초로 불립니다. 새깃 유홍초는 다른 물건을 감고 올라가는 넝쿨형 꽃으로 꽃은 작지만 늦가을 서리가 내리기 바로 전까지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새깃 유홍초는 아미노산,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타닌, 페놀 화합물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새깃 유홍초는 이수와 사하의 효능이 있어 해열, 진통, 소염, 변비, 진정작용, 혈액응고작용, 치질, 수종, 충적 복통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새깃 유홍초는 변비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비의 주된 원인은 식습관 때문에 변비에 걸리는데 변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새깃 유홍초는 인위적으로 설사를 하게 만드는 사하제로 통리대변, 위장 척체 배설, 공축 수음의 작용을 가지고 있어 대변이 통하지 않는 성인과 소아의 변비, 복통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재입니다. 그래서 새깃 유홍초를 달여 마시면 금세 쾌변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새깃 유홍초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오랜 병에 정기가 허하거나 신체가 허하신 분들, 그리고 월경이 많거나 임산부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새깃 유홍초는 쉽게 정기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변비 효과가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변비 증세가 가볍고 천천히 배설을 해도 괜찮은 분들은 새깃 유홍초를 소량으로 섭취해서 천천히 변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깃 유홍초는 소변을 잘 나가게 하는 이뇨작용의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새깃 유홍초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소변의 양을 증가시켜주고 소변의 배설을 촉진시켜주어 소변을 시원하게 배출해줍니다.
새깃 유홍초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염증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몸속에 심장이 지나다니는 혈관의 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또한 새깃 유홍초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혈관 속의 지방을 제거해 주어 피를 깨끗하게 해주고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혈관 속에 쌓인 지방을 제거해주며 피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혈압을 낮춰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주어 고혈압, 동맥경화, 뇌혈관 질환 등을 예방해줍니다. 새깃 유홍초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체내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해독작용을 해주고 간의 해독효소 활성을 강화하여 간을 해독하며 간 질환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새깃 유홍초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항산화와 면역력 증강을 통해 간세포의 세포 독성을 억제하고 간 해독 효소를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지방간병을 촉진시켜주고 인슐린 양을 감소시켜주어 지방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새깃 유홍초는 성질이 서늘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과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소량으로 섭취하시고 장기간 섭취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깃 유홍초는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는데 꽃이 진 다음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새깃 유홍초는 약재로 쓸 때는 탕으로 하거나 환제로 하여 사용하면 좋습니다. 말린 새깃 유홍초 8에서 13g을 물 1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2번, 아침 저녁으로 종이컵 한 컵씩 마시면 좋습니다. 진통과 소염에는 신선한 잎과 전초를 짓지어서 환부에 바르면 진통과 소염작용에 좋습니다. 오늘은 변비 개선에 좋은 새깃 유홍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